자, 먼저 첫 곡은 Pilmography의 1번 트랙이자 타이틀곡 안녕 잘가라는 곡입니다. 5730님이 안녕 잘가의 아련한 원필이 목소리도 정말 좋지만 피아노 연주 소리가 마음에 훅 들어와요 라고 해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5370님. 안녕 잘가 이 곡이 타이틀로 선정이 됐던 거는 일단 저희 회사에서는 타이틀곡을 하려면 이제 내부에서 모니터를 하고 이거를 오케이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회사분들이 다 들어주시고 안녕 잘가로 하게 되었죠. 사실 뭐 저는 어떤 곡이 되어도 다 좋았는데 뭐 진영이 형께서 이 노래를 들으시고 굉장히 너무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이 곡이 됐던 것 같아요. 이 곡이 타이틀곡. 그리고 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이 곡이어야만 했던 것 같아요. 저의 첫 솔로 앨범의 타이틀곡이. 그래서 너무 다행인 것 같고 안녕 잘가라는 곡에 비록 제가 쓰긴 했지만 너무 감사한 곡인 것 같아요. 저한테. 이 곡은 타이틀곡으로 선정이 되고 이제 저희 회사에서 저희 스튜디오 J 이제 또 계신 형님, 우리 직원분들께서 현악기를 넣으면 어떠냐, 이 곡이 또 이제 조금 더 힘을 실어주자 해가지고 15인조 스트링 녹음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곡을 들으시면 점차 이제 점점 그 오케스트라로서 점점 이게 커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후렴 때쯤에는 다 몰아치는 느낌이 좀 드실 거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안녕 잘가는 왈츠와 블루스가 결합된 멜로디 라인이 제가 말했던 그 현악기들의 그 구성과 또 하나의 또 감상 포인트니까요. 귀 기울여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들으시면서 자유롭게 감상평도 남겨주세요. 원필의 안녕 잘가. 두 번째 들려드릴 트랙은 지우개라는 곡인데요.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이 곡은 이제 안녕 잘가와 반대인 상황이에요. 이제 안녕 잘가는 헤어짐을 말하는 사람의 시점이고, 지우개라는 곡은 이제 그 헤어짐을 받는, 헤어짐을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말한 거예요. 그래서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그 헤어지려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생각을 내가 어떻게 해서든 지울 테니까 제발 나한테 어떤 말이라도 해달라. 내가 뭐든 해보겠다. 그러니까 너가 끝을 내려고 하는 그 생각을 지우게 라는 뭐 그런 노래인데, 저도 이 노래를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 뭐 안 좋아하는 곡은 없지만 <laughs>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세 번째 트랙 소설 속의 작가가 되어 라는 곡입니다. 0832님이 이 곡은 데이식스 느낌인 듯 아닌 듯 문자 주셨는데, 이 곡을 들으실 때는 일단은 이 곡의 첫 스타트부터 되게 좀 몽환적이에요. 이 곡도 조금 동화 같기도 하고 아무래도 제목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다 보니까 조금 동화적인 느낌도 이 곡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사를 잘 들어주시면서 들으면 조금 더 몰입해서 들으시지 않을까 싶은데, 이 곡을 작곡할 때는 멜로디 라인을 다 만들고 이제 집에서 가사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이 곡도 나름 되게 빨리 나왔던 곡인 것 같아요. 가사가 다른 곡들에 비해서 조금 수정을 하면서 했던 건 있지만 그래도 빨리 좀 썼던 것 같아요. 네 번째 트랙은 우리 더 걸을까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서로 일을 열심히 하고 아니면 뭐 각자 할 걸 하고 밤에 저녁에 가로등이 이렇게 켜져 있는 공원에서 이렇게 걷는 거를 상상하면서 썼었어요. 그래서 뭐 저는 물론 우리 마이데이 분들과 함께 이렇게 다 같이, 근데 그 정도 공원이 되려면 엄청 커야겠지만은 하여튼 우리 마이데이라는 큰 틀의 그 사람과 함께 이렇게 같이 걸어가면서 그런 걸 상상하면서 썼었어요. 그래서 처음하고 끝에 정말 희미하게 그 풀벌레 소리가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렇게 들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그냥 뭐 이지 리스닝으로 앨범에서 있어야 꼭 필요할 곡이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이 곡을 또 작업을 하면서 완성을 하게 됐는데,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곡은 5번 트랙 외딴섬의 외톨이라는 곡입니다. 섬토리는 피리가 힘들 때 썼다 했는데 그 곡이 이제 우리가 힘들 때마다 들으면 위로가 될 거라는 생각에 너무 고마워요. 여기서 섬토리는 외딴섬의 외톨이 줄인 말입니다. 네, 섬토리. 이 곡 맞아요. 진짜 제가 그냥 당시에 그 곡을 쓸 때 약간 잠깐 그랬었던 건데, 그때 진짜 그 마이데이 분들이랑 같이 하는 이 이렇게 채팅하는 데가 있어요. 서로 얘기를 주고받는 곳이 있는데 그 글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너무 많이 힘을 받았고 위로가 돼줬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6번 트랙 언젠가 봄은 찾아올 거야 라는 곡은 오늘 첫 곡으로 들려드렸고요. 언젠가 봄은 찾아올 거야. 매일같이 반복되는 하루 끝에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찾아오길, 마음 놓고 웃을 수 있기를, 행복해질 거야. 그 다음인 7번 트랙은 휴지 조각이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되게 좀 헤어졌는데 그냥 약간 좀 헤어지고 얼마 안 된 느낌. 다 부질없구나 이제. 그런 지난 사랑에 대해서 이미 너는 끝났구나. 서로 마음이 없는 거죠 뭐 지금. 뭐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곡은 3년 전에 썼던 곡인데 19년도예요. 19년도에 저희가 송캠프를 했었거든요. 왜 했냐면 <laughs> 저희가 19년도 여름이었나? 가을쯤이었나? 그때쯤에 저희가 투어를 나갔어야 돼요. 해외 투어 일정들이 있었기 때문에 12월이었나? 11월에 앨범이 나왔어야 돼요. 근데 이제 투어를 갔다 오게 되면 시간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곡을 빠른 시간에 엄청 많이 썼었어요, 그때. 그래서 그때 나왔던 스윗카오스와 더불어서 또 그때 썼던 곡입니다. 19년도에 썼었어요. 그래서 그때 진짜 <laughs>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하지만 또 시간이 없었던 와중에 또 우리 작곡가 형 누나들과 함께 의기투합해서 정말 좋은 곡들을 많이 많이 썼었죠. 그랬습니다. 이젠 다 또 좋은 추억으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었네요. 시간이 참 빠릅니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 늦은 끝인데요. 어떤 마이데이 팬분께서는 이 곡이야말로 저 원필이 목소리와 가장 잘 어울리고 친숙한 곡이다라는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늦은 끝이라는 곡은, 이 곡은 피아노랑 목소리로만 이제 두 개의 악기로만 쭉 가는 건데, 저도 뭐 어쩔 수 없이 뭐 저는 건반을 치다 보니 뭐 어쩔 수 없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곡도 사실 이 곡도 뭐 되게 길게 작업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 곡도 좀 빠르게 나왔는데 이 곡은 가사가 좀 많이 아파요. 적당히 아파요. <laughs> 그래서 가사를, 이 곡도 마찬가지로 가사를 중심으로 들어주시면서 이렇게 늦은 끝 한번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그리다 보면을 이제 소개를 해줄게요. 뭐 가사를 정말 살짝 들려드리면 꿈을 쫓는 아이, 원하는 물감으로 맘 가는 대로 색칠해왔다. 어른이 되면 완벽한 풍경 속에 있을 거라며 미래를 그렸다. 뭐 이런. 근데 우리가 뭐 생각해보면 그리다 보면이라는 곡처럼 가사처럼 어렸을 때 꿈꿨던 그런 꿈 그대로 현실에서 이루어지는 게 쉽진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노력하다 보면 언젠간 우리가 바라던 그 그림이 완성될 거다라는 곡입니다.